하지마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많이 빠지고 있는데요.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물론 제가 방송을 할 때 로드맵을 보고 어떤 종목이 호재가 떴네요 라고 방송을 한 적도 있습니다. 뭐 그걸 통해서 매수를 하라고 한 건 아닌데 매수를 해가지고 뭐 그런 분도 있었고, 근데 그거 방송을 듣고 매수한 건 아니었고 그 전부터 매수를 해서 뭐 이 사람 거 방송을 보지 말라는 등 뭐 이런 분들도 있었어요. 그게 이제 뭐 제노토큰 얘기하는 건데, 제가 제노토큰 참 이게 사연이 많은 종목인데 이것 때문에 지금 피본 사람들이 많아요, 제 주변에. 그래서 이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 건데, 지금 거래 지원 종료가 떴죠. 그래서 이제 이게 제가 무슨 말 하려고 하는 거냐면, 자, 저도 많이 당했는데 제가 뭐 빗썸을 욕하려고 이런 말을 하는 건 아니에요. 예전에 보시면은 이제 기억이 정확히 날라가 모르겠는데 아주 시가총액이 높고 좋은 종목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를 들자면, 자, 라이트코인 지금 있나요? 빗썸이 없죠. 비트코인 캐시, 캐시는 있네요. SV 또 뭐 있죠? 비트코인 SV랑 비트코인 다이아몬드, 그렇죠. 비트코인 다이아몬드. 이게 시가총액이 그때 당시에 한 2조인가 됐을 거예요. 근데 불장 때 갑자기 투자 유의 종목이 지정됐어요. 제 기억으로는 불장 때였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황당했죠. 그래서 얘네들 매물 뺏어가려고 일어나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제가 드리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도 아니고 2조 정도 되는 굉장히 탄탄한 종목이라고 생각하는 종목이, 왜냐면 비트코인 다이아몬드라는 게 비트코인을 그걸 뭐라고 하죠? 하드 뭐라고 하는데 까먹었네. 아씨, 끝털이 용어를 까먹었네요. 비트코인을 하도 코인을 요즘 안 했더니 용어를 까먹었네. 그걸 뭐라고 하죠? 하드포크, 하드포크 맞아요. 하드포크, 소프트포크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하드포크는 그 코인을 약간 어떤 특정 블록이라든가 이런 데서 빼서 또 다른 코인을 만드는 거고, 소프트 포크는 그 코인 자체를 업그레이드 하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비트코인도 소프트 포크 해가지고 뭐 smart contract 기능을 넣었다 막 이런 얘기가 있었죠. 이게 이제 제가 하려는 얘기가 뭐냐면, 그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비트코인 하드포크에서 비트코인 캐시라든가 비트코인 다이아몬드라든가 이런 걸 줬는데, 그러면 그 비트코인을 비트코인으로 만든 거, 예를 들자면 뭐 라이트코인으로 만든 게 뭐죠? 그거를 이제 하드포크에서 만든 게 그 일론 머스크가 가지고 있는 코인 있잖아요. 도지코인. 예, 라이트코인이 약간 비트코인과 비슷하단 말이에요. 비슷한데 전산 처리 속도는 빠르고 이제 특정 어떤 장점들을 취한 코인인데, 그런 코인을 가지고 결제 속도가 빠르고 이런 코인을 가지고 도지코인을 만들어서 일론 머스크가 그런 걸 통해서 뭔가를 자기 사업을 해보려든가 코인 사업을 해보려든가 뭔가 그런 이유가 있죠. 예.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뭐냐면, 그런 아주 유명한 코인들조차도 빗썸 내에서 투자 유종이 지정되면서 사라진 경우들을 여러 번 봤어요. 그래서 빗썸이 어떻게 보면은 종목 수가 적고 그런 걸로 인한 펌핑이라든가 이런 게 더 잘 나올 수가 있어서 업비트보다는 저는 더 선호했었는데, 그런 면에서 조금 리스크가 있더라. 그래서 저는 업비트는 솔직히 잘 안 해요. 그래서 제가 해외 거래소를 아예 안 할 때는 이해를 못했어요. 그런 기준이 뭘까 이런 거 이해를 못했는데, 바이낸스라든가 뭐 MEXC라든가 이런 해외 거래소들에 대해서 P2P라고 하죠. P2P를 통해서 넘기고 어찌고 하면서 MEXC 거래소 같은 경우는 이제 전에도 제가 방송에서 아마 얘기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지나갔으니까 모르는 사람이 많겠죠. 한 번 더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데, 여기 MEXC 거래소가 이제 그때 당시에는 아마 12위인가 됐을 거예요. 거래 금액이. 지금 뭐 한 2위 정도 된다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현물의 혁신 영역 있죠. 여러분 보면 종목 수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걸 제가 세봤단 말이에요. 실제로 이게 몇 개나 되는가. 근데 이런 종목들이 한 3,000개가 되더라니까요. 3,000개? 3,000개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주식 종목 수랑 비슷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종목들이 있다. 그런데 여기에서 예를 들자면 재스미 코인, 여기 보면은 재스미 코인 보면 이제 상장을 했잖아. 이런 식으로. 예? 예전에 이제 뭐 얼마 전에 상장을 했잖아요. 꽤 된 것 같기도 하고. 자, 이게 언젠가요? 상장 날짜가 한 7월 정도에 상장한 것 같은데요. 꽤 됐나 보네요. 예, 7월에 상장했으면. 예, 7월 정도에 빗썸에 상장을 했는데 이미 재스미 코인이 JS, 자, 재스미 JS JASMY JASMY USDT 바로 이렇게 이미 있단 말이에요. 이미 해외 거래소에서 이제 이거 가져오는 거예요. 보면은 2022년, 2021년 11월에 상장했던 건데 엄청나게 빠졌죠. 빠지고 2023년 7월 맞나요? 2022년 7월이겠네요. 22년 7월. 어느 정도 시점인가요? 자, 한 이 정도 시점에 상장을 한 거예요, 빗썸에. 자, 이거 나중에 이제 많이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많이 오른다 이 얘기를 하려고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아까 그 3,000 종목 정도 넘는 그런 종목 중에서 특정 코인들을 상장한다는 거죠. 빗썸으로 상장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빗썸에서 상장을 하는데 빗썸에 있는 종목들이 한 200개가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왜 빗썸에서는 이렇게 3,000 종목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왜 그러냐? 코인 시장이 주식시장과 다르게 시장에 어떤 자금의 한계가 있다. 근데 그 코인 시장이 점점 서서히 커지고는 있다. 반감기를 거치면서 서서히 커지고 코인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늘어난다는 이유는 뭐 코인이 가능성이 있어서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지 않고 그 뭐가 있느냐, 그 불장 때 뒤늦게 뛰어들었다가 말린 사람들, 이런 사람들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박아놓는 거예요. 그러다 이제 사라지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코인의 시장은 조금씩 커지고 있다. 꼬시는데 이제 넘어오는 거죠. 그래서 점점 커지고 있는데, 이 커지는 거에 맞게 예를 들면 뭐 7, 8년 전에 빗썸에 20개 종목만 있었다면 현재 막 200개까지 커진 거다. 그럼 이렇게 시장에 자금이 들어오는 만큼 코인 수가 늘어나면 어때요? 이 코인 가격이 오를 수가 있나요? 오를 수가 없죠. 그래서 돈을 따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 이 중에서도 종목이 점점 사라지는 게 있고, 그죠? 종목이 사라지는 게 있고 상장하는 게 있죠. 그죠? 자, 그럼 이렇게 사라지는 거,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나는 개잡주를 안 사고 글로벌 코인을 나름 샀어요. 그런데 이 글로벌 코인이 어느 날 갑자기 투자 유의 종목이 지정되는 거예요. 그 급락을 하고, 그러면서 빗썸에서 사라져 버려요. 아주 충격적이죠. 그럼 우리가 코인 전문가면 이거를 이제 해외 거래소로 코인이라도 옮겨가지고 할 수가 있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어떻게 해요? 그냥 물당 그냥 손절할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손해보는 사람이 많이 생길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럼 또 새로운 코인을 많이 상장하면 이거 좋은 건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겠죠. 근데 이미 다 해외 거래소 있는 것들인데 거기서 이미 낮은 가격에 산 사람들은 어때요? 빗썸에 얘네 상장하면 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또 팔아먹고 나가기가 좋겠죠. 그래서 그런 거를 감안해 봤을 때 시장에 참여하는 시기라든가 이런 게 중요하다. 그래서 그리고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냐는 게 평소에 이런 식으로 4년을 기준으로 볼 때, 4년을 기준으로 볼 때 불장인 한 1년 정도, 1년 정도는 알트를 해볼 만하죠. 하지만 평소 한 그 나머지 3년 내내 빠지잖아요. 이럴 때 알트코인 들고 있으면 골로 간다. 그냥 다 날아간다, 돈이. 그런 리스크가 크다는 얘기죠. 그래서 특히 개잡주들, 알트코인 뭐 시가총액 낮은 개잡주들, 제노토큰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거를 들고 있다 보면은 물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빨리 찾아오려는 마음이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런 식으로 투자의 종목 지정되고 상장 폐지 거래 지원 종료가 떠버리면 얘는 아예 방법이 없죠. 그냥 휴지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피눈물 흘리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노토큰 이거 하나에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에요. 웬만한 코인들 다 위험할 수 있다. 투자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뭐 빗썸 저도 좋아하는데 빗썸을 많이 거래해요. 근데 뭐 빗썸을 뭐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런 거를 뭐 이게 아니다라고 빗썸에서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거는 내 경험상 이런 것 같다라고 추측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것 같다라고 추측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래서 이제 그 결론적으로 얘기 말씀을 드리면 시기에 맞게 어떤 종목을 홀딩을 할 때 주의해야 된다. 지금 같은 시기에는 비트코인, 저는 지금 샌드박스 있지만 이것도 불안해요. 물론 안전한 종목이라고 메타버스 뭐 거의 대장주급인데도 비트코인만 들고 있는 게 안전하고, 어느 시기, 반감기 이제 상승 시기가 올 때는 어떤 종목도 다 안전한 편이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선택을 잘 해야겠죠. 불장 안에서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시기는 비트코인을 제가 10,000원씩 사는 이유는 바로 이런 거고요. 이 2024년 3월 정도가 왔을 때는 웬만한 코인들이 다 날아갈 때 그때는 어떤 코인이든 큰 상관은 없어요. 자기 코인이 오히려 불장 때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서 빠진다. 그럼 개잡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빠졌다가 나중에 뭐 반등이 나올 기회는 있을 거예요. 하지만 먼저 먹고 다음 커진 후 다음 종목 사는 게 훨씬 더 이익이다. 한 종목에 뭐 3배밖에 안 올랐는데 다른 종목은 10배가 간다. 근데 이 3배 오른 종목이 먼저 오른다. 그럼 이 3배 오른 사람들은 뭐 10배짜리 안 사도 다른 종목도 더 안전한 종목 2배만 또 먹어도 돈이 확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생각했을 때 <clears throat> 먼저 오를 수 있는 종목, 대장주들 이런 걸 가지고 있는 게 늦은 것 같지만 나중에는 결과가 좋을 수 있다. 이거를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네요.
오늘도 뭔가 하나 사야 되겠네요. 지금 제가 지금 10,000원씩, 원래 1일 7천에서 10,000원씩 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시장이 워낙 안 좋고 그리고 이제 코인을 많이 신경 쓰고 싶지 않아 가지고 근데 저도 자꾸 미루고 천천히 사고 돈도 없고 해서 천천히 사는데, 일단 많이 빠져서 지금 마이너스 손실이 나 있으니까 10,000원 정도 시장 참여하겠습니다. 비트코인 10,000원 사고 또 아직 20,000원 남았는데요. 좀 버티다가, 지금 한 30,000원 됐네요. 이게 이제 한 제 목표는 그거예요. 내년 2024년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한 3월 전까지 최소 200에서 뭐 300까지는 좀 사고 싶다. 마음은 돈이 될라나 모르겠지만 마음을 사놓고, 이때 비트로 먼저 올라갈 때 한 1,000만 원, 돈 1,000만 원 만들고 이더로 갈아타서 여기서 또 한 5천 만들고, 자, 5천 만들면 그동안 잃은 돈이 있는데 여기서 처음 시장에 참여한 사람들은 다 익절하고 그만해야 돼요. 근데 이제 고수의 영역에 들어가는 건데, 그때는 알트에 참여를 하는데 어떻게 참여하느냐에 따라, 어떻게 어떤 종목을 사느냐에 따라서 5천이 5억도 될 수 있고 5천을 또 딴 돈을 다 없어질 수도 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200에서 300으로 시작을 하면 모험을 해야겠죠. 그래서 5천만 원 됐다고 해서 이제 그만하면 또 4년 기다리면 지금 8년 동안 잃은 돈이 있는데, 그죠? 이때는 모험을 해서 뭐 잃은 돈들 싹 찾아온다든가 그렇게 하면서 방송의 어떤 구독자도 늘리고 해서 어떤 그동안의 실패라든가 고통을 받았던 것을 좀 더 승화시키고 좋은 결과로 이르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되기를 바라고요. 다른 어떤 시청자들도, 시청자나 구독자분들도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